늦은 밤 잠옷에 외투를 걸친 아이들이 보호자와 승강기에 올라탑니다. 1층에 도착하자 다급히 아파트를 빠져나갑니다. 이웃집에 사는 20대 남성 A씨가 갑자기 찾아와 흉기로 협박하며 자해한 겁니다. 시끄럽다는 게 이유였습니다.
우리 애들은 웬만하면 안 뛰어요. 그러니까 양옆에 사람들이 우리 집에 애들이 없는 줄 알 정도로 조용한데, 그리고 둘째 같은 경우는 지금 8살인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갑자기 새벽 3시쯤에 깨가지고 막 울어요. 막 울어가지고.
당시 A씨는 응급 입원 조치됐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. A씨는 보호자 동의로 사건 발생 하루 만에 퇴원해서 이곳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보복이 두려웠던 피해자 가족들은 한동안 집 밖을 나오지도 못했습니다. 경찰은 사건 발생 일주일이 지나서야 A씨를 특수협박 등의 혐의로 구속했습니다. A씨는 경찰 조사에서 범행 동기를 묻는 질문에 피해자들이 좋아할 줄 알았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결국 불안에 떨던 피해자들이 이사 온 지 2주 만에 집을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. 피해자들은 예전에도 A씨가 위협적인 행동을 한 전력이 있었지만 한국토지주택공사가 관련 정보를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.
저희가 알았다면요? 안 오죠. 못 오죠. 이런 일이 있었던 걸 주택공사 층에서도 알고는 있어요. 이게 우리가 억울하지 않겠냐고. 우리는 이제 2주밖에 안 되고 200만 원 또 내쳐가지고 이사를 가야 되는데.
LH는 1만 호가 넘는 주택을 관리하고 있어 세대마다 관련 정보를 안내하기 어렵고 범죄 문제로 강제 퇴거 등 조치를 할 수 있는 권한도 없다고 밝혔습니다. 공공주택에서 지속적인 피해를 초래하는 입주민에게 퇴거 조치할 수 있는 법 개정안이 발의됐지만 아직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. JIBS 정용기입니다.